안녕하세요, 오륙지기입니다. 제가 있는 곳은 어디냐, 바로 오륙도입니다. 어, 오륙도 뭐 출항 정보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요 앞에 지금 낚시하시는 분 서 있는 데가 이제 배 타는 곳인데, 어, 오륙도가 남풍이나 남서풍에 아주 취약합니다. 어, 그 이유는 바로 앞쪽으로 요 보시면 남풍이나 남서풍을 막아줄 수 있는 시설 자체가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요 앞쪽으로 너울들 보이시죠? 이게 배 타고 내릴 때 정말 위험하거든요. 배는 뭐 뜨면 문제는 없는데 타고 내릴 때 위험하다 보니까 오륙도가 남풍이나 남서풍 부는 날은 출항 못할 때가 많습니다. 어, 만약에 오륙도 배 타는 곳이 저기 백운포나 뭐 지금 저기 있는 해군기지였다면 아마 일 년에 한 삼백 일 이상은 출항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밖에서 볼 때는 아, 뭐 다른 배들은 뭐 출항하는데 왜 오륙도는 출항 안 하지 한 의구점 갖는 분들은 이제 요런 이제 안전적인 문제 때문에 출항 못 하는 거니까 뭐 참고하시면 될 겁니다. 아무튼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.